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이 맨시티 합류를 수락했다. 만수르 대통령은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도록 설득했다. 손흥민은 내일 아침 맨시티로 날아갈 예정이다. 만수르는 공항에서 손흥민을 직접 맞이했다. 갑작스러운 전개 속에서 한국 축구 스타 손흥민이 토트넘 핫스퍼의 연결을 끊고 맨체스터 시티로의 초대를 수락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회장 만수르는 이전 팀을 떠나 맨체스터 시티를 새로운 향방으로 선택하도록 손을 잘 가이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신 정보에 따르면 손흥민은 내일 아침 맨체스터로 비행할 예정이며 그곳에서 만수르는 공항에서 직접 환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핫스퍼 이적은 북런던 팀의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지난 시즌 그는 토트넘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프리미어 리그에서 상위 사 위를 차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타이틀도 획득하지 못했기 때문에 손흥민은 자신을 도전시키는 새로운 환경을 찾고 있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유럽 최고의 팀 중 하나로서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매력과 함께 손에게 이상적인 목적지가 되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에서 경쟁하고 더 높은 수준인 유럽에서 우파 챔피언스 리그 우승을 위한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계약 세부 사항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하는 것은 그의 재능에 대한 이 팀의 관심과 평가를 보여줍니다. 만수르가 공항에 도착하여 손흥민을 환영한 것은 맨체스터 시티의 팬들에게 큰 흥분을 안겼습니다. 이 행동은 그들의 새로운 입단자에 대한 특별한 주의와 존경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에게 있어서 맨체스터 시티로의 이적은 새로운 환경에서 자신을 도전시킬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의 경력에서 큰 타이틀을 얻기 위한 희망과 함께 있습니다. 한편 토트넘 핫스퍼의 팬들은 그들의 스타가 화이트하트 레인을 떠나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손의 떠남이 팀 구성을 재조정하고 미래의 젊은 재능을 발전시키는 기회를 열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가까운 미래의 프리미어 리그 무대는 손흥민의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며 맨체스터 시티의 팬들은 그의 활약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치러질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를 몇 시간 앞두고 손흥민의 충격적인 발표가 나오면서 토트넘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현재 한 매체는 손흥민이 토트넘과 조기 결별을 하기로 했다며 며칠 전 손흥민과 포체티노 감독 사이에 큰 언쟁이 있었으며 그 이후로 불화설이 돌았는데 결국 터질 것이 터져버렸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손흥민의 에이전시가 맨시티를 방문하면서 손흥민이 토트넘과 조기 결별하고 맨시티로 이적하는 것이 기정사실이 됐다며 맨시티 전문 영국 현지 채널도 대대적으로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순간에 토트넘의 전설이자 캡틴인 손흥민을 잃게 되자 십만 명이 넘는 토트넘 영국 현지 팬들이 거리로 나와 토트넘 구단주 레비와 토트넘 감독 포체티노를 맹비난하자 런던 시내가 완전히 마비되며 비비씨 등 현지 대표 매체들이 집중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충격적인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흥민과 포체티노 감독이 큰 의견 충돌이 있었고 서로 언쟁을 벌여서 온 사실이 드러나면서 혼란이 일었습니다. 최근 토트넘이 뉴캐슬에 영 대 사로 충격적인 패배를 한 뒤 아스날에게 세 골을 내주며 패하면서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이 의욕을 완전히 상실하자 예의 바른 손흥민이 조심스럽게 포체티노 감독에게 문제에 대해 설명했지만 포체티노는 자신이 모든 것을 더 잘 안다는 듯 손흥민의 의견을 완전히 무시해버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아스널과의 경기 후 포체티노 감독은 손흥민을 대상으로 비난을 하며 손흥민 팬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경기가 끝나자마자 시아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받아들이기 어렵다. 우리의 플레이 스타일은 좋았다. 상대를 지배했다. 실점은 치명적이다. 이런 경기에서 우리는 정말 발전해야 한다. 특히 세트피스에서 그렇다라는 가장 큰 문제로 지적했습니다. 다른 모든 전문가들과 경기를 중계하던 영국 현지 해설진들도 모두 같은 문제를 지적했기 때문에 손흥민이 정확하게 지적한 것입니다. 그런데 손흥민의 인터뷰를 옆에서 듣고 있던 포체티노 감독은 손흥민의 인터뷰가 끝나자마자 비비씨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트피스보다 다른 것들을 먼저 고쳐야 한다라며 이는 대놓고 손흥민이 말했던 것이 잘못됐다며 비난을 주었습니다. 자신의 전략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이 문제가 다른 것들에 있다고 했는데 이는 대놓고 스트라이커 손흥민이 볼을 더 많이 못 넣은 것이 문제라고 조롱한 것입니다. 올 시즌 전반기 토트넘에서 출전 기회를 잡지 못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수비수 에릭 다이어는 최근 손흥민과 포체티노 감독의 싸움 소식을 듣자마자 포체티노 감독을 맹비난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의 말이 맞다고 했습니다. 세트피스가 엉망이고 가장 큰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손흥민을 해결사로 여기고 있지만 아무런 전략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만 불쌍한 희생자가 되었다고 보스는 말했습니다. 아무런 전략적인 훈련을 전혀 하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혔습니다. 또한 다이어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모든 훈련이 그의 원하는 플레이 방식을 표현하기 위해 진행된다고 말했습니다. 다이어는 전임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눈을 감고도 할 수 있을 만큼 전략 훈련을 시켰다. 그 전략이 모두 몸에 배어있다고 전임 감독과 현재 감독을 비교했습니다. 영국의 팀토크도 포체티노 감독을 맹비난했습니다. 팀토크는 포체티노 감독이 손흥민이 측면 돌파를 통해 상대 수비수를 무너뜨리기를 바라는 동시에 스트라이커로서 골을 많이 넣기를 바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와 동시에 케인처럼 후방에서 조율하고 빌드업에 관여하기도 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을 손흥민 한 사람에게 전부 다 맡기고 있는 것은 손흥민의 재능을 완전히 낭비하는 어리석은 전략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케인을 완전히 대체하지 못했기에 손흥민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가 왼쪽 윙어로 최고의 활약을 펼칠 수 있도록 포체티노 감독의 전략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는 아무런 전략도 갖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팀을 데리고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으로도 기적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손흥민은 이천십구 년에 십 년 동안 계약을 맺어온 에이전시와 계약을 종료하고 세계 최대 에이전시인 씨에이에이 스포츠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이 씨에이에이 스포츠는 할리우드 및 스포츠 스타를 보유한 세계 최대 규모의 에이전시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메디슨, 델리 알리, 카일 워커, 무리뉴 감독 등도 모두 씨에이에이 스포츠 소속입니다.
그런데 씨에이에이 스포츠 직원과 고위급 이사가 최근 맨시티 홈구장을 방문하는 장면이 포착되자 맨시티 전문 매체조차 손흥민의 토트넘에서 맨시티로 이적이 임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스포츠 선수 중 현재 맨시티로 옮길 가능성이 있는 유일한 선수가 바로 손흥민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선수들을 논리적으로나 계약상으로도 절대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오직 손흥민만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토트넘 공식 채널 스포츠 플레이는 첼시전을 앞두고 충격적인 소식을 전하게 됐다. 손흥민이 몇 시간 뒤 있을 첼시전에서 이번 시즌 최초로 선발로 출전하지 않을 수 있다고 했다. 그렇게 되면 슬프지만 최악의 경우 토트넘과 손흥민이 결별할 수 있다. 이번 달 이십 일 토트넘과 셰필드의 경기를 마지막으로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날 수 있다. 최근 포체티노 감독과 손흥민의 불화는 사실로 보인다. 맨시티 단주 만수르도 손흥민 영입에 이례적인 수준으로 적극적인 것으로 전해졌다. 무려 이 년 동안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치밀한 전략을 세워왔고 이번에 만수르와 펩 구아르디올라 그리고 손흥민의 에이전시의 스포츠 관계자가 맨시티 홍보장 있는 본사 사무실에서 만나 해당 사항을 논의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현지 매체들은 이적이 사실상 확정된 것 같다고 보도하고 있다. 맨시티의 펩 구아르디올라 감독도 최근 이 같은 발언을 하며 손흥민의 영입을 확정하는 듯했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은 현재 맨시티에 별로 중요하지 않다. 우리가 첫 번째 목표로 원하던 선수와는 이미 이적 협의 과정을 진행 중이며 해당 선수가 일반적이지 않은 공개 이적 상태에 있기에 협의 과정은 더욱 수월했다고 말했다. 이를 전해들은 비비씨 스포츠 등은 누가 들어도 손흥민이라고 전했다. 폴란드가 스스로 다른 팀의 이적을 강하게 원하고 있고 그리고 타겟맨 스타일이 강한 폴란드보다 세트피스를 통해 상대 뒷공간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손흥민이 맨시티의 에이스캡인 데 브라위너의 창의적인 패스와 환상의 콤비를 이룰 것이라 판단한 것이다. 오늘 영상은 이게 끝이다. 오늘 시간을 내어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 손흥민은 확실히 토트넘에서 특별한 흔적을 남길 것이며 맨체스터 시티에서 새로운 성공을 가져올 수도 있다. 축구 세계에 대한 최신 뉴스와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좋아하고 공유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라. 앞으로도 매력적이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 좋은 하루 되세요.